고영 종목 진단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부분에 중요한 핵심 종목 추천 나가니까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최근에 빠방 올랐습니다. 요날 십구 퍼센트 올랐고요. 어제 십팔 퍼센트 올랐네요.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넘게 올랐다. 그죠? 근데 저는 지금의 상승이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이전에는 캔들이 굉장히 짧지 않습니까? 캔들이 짧아. 근데 캔들이 커. 지금 달라졌어요. 이거는 뭘 우리가 알 수 있냐면은 수급이 달라졌다. 수급이. 수급이 그전에는 별 관심이 없다가 얘 지금 수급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수급이 언제까지 이어질 거냐, 어디까지 갈 거냐, 저거 잠시 뒤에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고영은 전자제품 생산용, 반도체 생산용 쓰리디 납도포 검사기, 쓰리디 부품 장착 및 납땜 검사기 해서 휴대폰과 자동차의 부품 제조업체에 제품을 공급하고요. 고영이 하고 싶은 사업은 뭐냐면은 영상 기반 수술 로봇, 그러니까 수술용 로봇 쪽을 진출하고 싶어 해요. 아직 진출 안 했다 소리죠. 이 진출하려고 지금 간보고 있어요. 어. 이, 이게, 아, 고영 우리의 먹거리 이건 이거다. 어. 이 로봇이 수술하면 어떻습니까? 실수가 없죠. 사람은 실수가 있잖아요. 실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속도가 정확합니다. 속도가 빠릅니다. 어제 술 먹고 오늘 수술하다가 뭐 손 들고 이런 게 없어요. 로봇은 정확하게 탁탁탁탁 수술하죠. 근데 사실 수술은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수술계에서는 혁신이에요, 혁신. 수술이야말로 로봇이 진짜로 필요한 분야입니다. 옛날에 어떤 영화 보니까 미래에는 성형수술을 로봇이 쫙 하는데 레이저 가지고 뭐 슈슈 하니까 다른 얼굴이 되더라고요. 뭐 내 죽기 전에 그런 시대를 보겠나? 뭐 하여튼 예. 고영은 상당히 좋은 회사입니다. 좋은 회사가 잘 못 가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수급이 막 들어오고 있고, 요렇게 지금 오른 거는 어드밴스드 패키징 공정에서 on-device 에이아이, 이, 이게 유명한 회사인데 씨오더블유오에스 이건 뭡니까? 코와우스, 뭐 하여튼 여기랑 에이치비엠은 아시죠? 세계 제일의 미국의 미국의 세계 제일의 어, 컴퓨터 회사 에이치비엠. 어. 여, 여, 여기도 대기업이에요. 뭐라고 읽는지 모르겠어요. 코와우스. <laughs> 하여튼 얘랑 얘한테 지금 공급하고 있어요. 고영이. 그 회사가 좋아요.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단단하고. 자, 어디까지 간지 주봉 봐서는 몰라. 월봉을 딱 보여드리면 아하, 어디까지 간지 딱 보이네요. 아, 어디까지 갑니까? 자, 지금은 얘는 안 보시면요, 이런 습성이 있어요. 무거워. 엉덩이가 무거워. 그래서 한번 오르면 신나게 엄청 오르고요. 한번 떨어지면 개 떨어지듯이 떨어집니다. 한번 박스권이면 거기서 나올 생각을 안 해. 여기 상당히 긴 박스권이 있었죠. 자, 여기 이 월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개월을 들고 오르죠. 자, 여기서부터 하단 박스예요. 하단 박스. 이 이 년을 하단 박스에 있었습니다. 예, 이 년을 좀비로 살았어. 지금 뚫었습니다. 수급이 달라요. 어디까지 가느냐? 자, 그냥 탁 찍어 드릴게요. 이만 오천 원까지 갑니다. 고 하십시오. 갑니다. 신기한 주식투자 십이월 또 문자 선착순 오백 분 받을 분들 모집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프로젝트가 시작됐고, 자, 십이, 십일월 달에는 툴젠, 라이콤, 에이직랜드는 앞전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어떻게 냈다는 거 충분히 보여드렸고요. 자, 그 뒤로 추천드린 게 갤럭시아 머니트리, 에코프로, 머티, 마크로젠이고 이십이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이십 퍼센트 요렇게 아주 큰 수익을 또 안겨드렸습니다. 자, 무료입니다. 신청만 하시면 문자 받아보실 수 있고요. 자, 요거를 요렇게 표로 만들어 가지고 몇 프로 나 수익 냈다 하는 거는 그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일이고, 요거를 증거를 보여드려야 되겠죠. 여기는 문자바다 사이트라고 해서 아주 유명한 문자 사이트고요. 이거는 그림이나 뭐 조작이나 이런 거 아니고 다 요렇게 메뉴도 존재하고 오른쪽에 보면은 깜빡깜빡 하고 있죠. 자, 여기서 그대로 전송 내역에 들어가서 장문 전송에 보면 십일월 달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 그대로 다 여기 나와 있고요. 예, 앞전에 툴젠, 라이콤, 에이직랜드는 어떻게 됐는지 상세하게 다 보여드렸고, 자, 오늘 갤럭시아 머니트리, 에코프로머티, 마크로젠을 보여드릴 텐데 오백 분 넘게 요렇게 추천드려가지고 다들 수익 내셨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를 딱 들어가 보면 십일월 십칠일 날 예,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딱 정확하게 나갔고, 어, 한 팔 거래일 정도 기다려가지고 충분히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시간은 아홉 시 삼십구 분에 나갔네요. 자, 요걸 차트로 한번 딱 보시면요. 십일월 십칠일 날 아홉 시 삼십구 분에 여기 추천 나가가지고 요 상당히 저점일 때 나갔어요. 그리고 일주일 조금 더 기다려가지고 날라갔죠. 날라가서 목표가 달성했습니다. 손실 구간이 물론 여기 있었어요. 사 일 동안. 손실 구간이 있었지만 충분히 갈 수 있다는 판단을 했고, 요거는 기술적으로나 재료적으로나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였고, 정확하게 매수가, 목표가 이게 다 무료로 발송이 됩니다. 매수가, 목표가에서 이십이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자, 다음 종목. 자, 에코프로 머티도 십일월 이십이일 날 추천드려가지고 이십구일 날 팔았죠. 자, 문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자, 에코프로 머티도 십일월 이십이일 날 요거는 거의 종가 다 됐어요. 세 시 십사 분에 문자 발송해드렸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동일하게 요렇게 보내드렸고, 오백이십일 분한테 전송 보내드렸습니다. 자, 옆에 깜빡이는 거 보이시죠? 가짜 사이트 아닙니다. 뭐 그림이나 이런 거 아니고요. 실제 존재하는 사이트고요. 정확하게 요렇게 수익 드렸고, 요거는 신청만 하시면은 누구나가 다 요렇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차트를 딱 보시면은 요날 삼 일 오르고 음봉 떨어지는 날 구만 삼천 원에 매수했고요. 그리고 시간은 일주일 딱 기다려가지고 목표가 딱 달성했고, 수익률이 대박이에요. 오십삼 점 팔 퍼센트 수익 내드렸고, 자, 돈 내는 거 아닙니다. 신청만 하시면 누구나가 다 요렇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마크로젠 또 십일월 이십삼일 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서 오백십삼 분한테 오전 열 시 십이 분에 추천드렸고요. 매수가가 이만 원이고 목표가 이만 사천 원이지 않습니까? 자, 차트 딱 보시면 도달됐는지 한번 보시면은, 자, 요거는 당일날 추천드리고 당일날 팔았습니다. 열 시에 추천드리고 한 시간 이십 분 뒤에 바로 익절했습니다. 바로 추천드린 자리가 요 자리고요. 익절한 자리가 요 자리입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지만 당일 사서 당일 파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십일월 달 또 여섯 종목 해서 여러분들한테 큰 수익 안겨드렸고요. 자, 지금 선착순 오백 명 현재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신청만 하시면은 다 문자로 요렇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 전 종목 다 수익 냈습니다. 자, 돈 내는 거 아니고요. 다 그냥 무료로 추-, 체험판으로 추천드리니까 다 신청해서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